해대쉽 티비.
안녕하세요. 영국 대학교들의 파운데이션 및 IYO 과정을 제공하는 기관들은 계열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오늘은 스터디그룹 계열 대학교들의 파운데이션 혹은 IYO 과정 입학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운데이션은 대학 예비 과정으로 9개월 과정이며 한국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은 파운데이션 과정을 하게 되고 영국 대학교 1학년으로 입학이 가능하며 3학년을 마치면 졸업입니다. IYO 과정은 직역하면 국제 1학년 과정이고요. 9개월 과정입니다. 대학교 1학년 과정과 동일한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어 파운데이션보다 커리큘럼 수준이 높습니다. 한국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IYO 과정으로 입학을 하면 마치고 대학교 2학년으로 진급하며 3학년 마치면 졸업입니다. 그럼 파운데이션보다 IYO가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일부 대학교 및 일부 전공만 입학이 가능하므로 학생이 입학을 원하는 대학교 및 전공에 IYO가 개설되어 있다면 좋을 수 있습니다. 파운데이션, IYO 어떤 과정이든 대학교 내부에서 진행되며 대학교 학생증 나오고 기숙사 등 대학교 모든 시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학교 목록. 파운데이션 및 IYO 과정을 진행하는 학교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입학 조건은 네이버 카페 해외대학 쉽게 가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외대학 쉽게 가기 네이버 카페를 방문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 영상과 같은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